네. 다음 뉴스입니다. 오늘 새벽 승용차를 몰고 가던 한 이십 대 남자가 한강에서 투신 자살했습니다. 아, 그런데 예, 거의 같은 시각에 이 남자의 애인으로 보이는 한 연상의 여자도 자신의 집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. 의문의 두 죽음, 이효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늘 새벽 다섯 시 반쯤 서울 마포구 성산대교 중간 지점 흰색 소나타 승용차를 몰고 강북 방향으로 질주하던 이십 대 남자가 차를 세우고 다리 아래로 투신 자살한 현장입니다. 다리 위에는 여자용 슬리퍼가 놓여 있었고 승용차 안에선 초산 냄새가 진동하고 있었습니다. 차적 조회 결과 차량의 주인은 경기도 광명시 한동 서른 살 유모 여인이었습니다. 그런데 유 씨도 오늘 새벽 여섯 시 반 자신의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얼굴이 까맣게 탄 채로 발견된 유 씨의 방 안에도 소나타 승용차에서 났던 바로 그 초산 냄새가 진하게 배어 있었습니다. 유 씨는 사진작가로 방 안에선 사진 인화용 초산약병이 발견됐습니다. 그리고 유 씨의 집 현관에는 투신 자살한 남자의 것으로 보이는 남자 운동화가 덩그러니 남아 있었습니다. 숨진 유 씨 어머니는 이틀 전인 지난 구일 이십 대 남자가 유 씨와 결혼하고 싶다며 찾아왔었지만 딸을 만나지 말라며 되돌려 보냈다고 말했습니다.
그렇죠. 너는 우리 딸하고 결혼할 생각 하면 안 된다. 어디까지나 친구니까 친구로 난 생각을 한다.
경찰은 사랑을 거절당한 이 남자가 홧김에 여자를 살해하고 자신도 목숨을 끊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추정하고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여자의 사체 부검을 의뢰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효동입니다.